제가 이제 마흔이 되었고요. 젊어서부터 추위를 좀 탔었던 것 같고 결혼해서도 아이들을 어린이집 보내면서 지금까지 워킹맘으로 30년을 지냈습니다. 늘 겨울이면 추워서 내복 없이는 살 수 없었고 겨울이면 아래 위로 히트텍 두꺼운 내복을 입어야 합니다. 겨울이면 너무 추워서 더운 여름을 좋아합니다. 땀을 좀 흘려서 고생이지만 이제는 여름에도 냉방병 때문에 온몸이 시리고 특히나 버스, 지하철을 탈 때면 늘 긴팔옷은 갖고 다니면서 입어야만 합니다. 추위를 잘 타는 것도 병인가요? 여름이면 반팔만 입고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치료가 가능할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직장 오래 다니신 50대 초반의 여성분이시군요. 제 유튜브 방송 즐겨보고 계신 분이라니까 반갑습니다. 작년에 폐경이 되셨으니까 올해와 내년까지는 폐경으로 인한 다양한 증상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미 추위를 잘 타는 증상이 시작되신 것 같은데요. 심하게 추위를 많이 타는 증상은 자율신경 실조의 경우에도 나타납니다. 시리고 차갑다는 느낌을 조절하는 일을 하는 곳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작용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이기 때문이죠. 자율신경 기능이 전반적으로 약해져 있거나 교감신경의 항진 또는 부교감신경이 약화되어 있을 때 우리 몸의 감각을 조절하는 기능이 고장납니다. 특히 교감신경이 심하게 항진되면 감각이 아주 예민해지고요. 또 추위나 시린감 심하게 느끼게 됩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에 호르몬 분비가 단절되면서 자율신경 균형이 깨어진 것이 원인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신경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전문가에게 검사와 진찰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